두 번째, 청소년 정책의 형성 과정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책은 바람직한 사회 상태를 이루는 정책의 목표와 이를 달성하기 위한 필요한 정책 수단에 대해서 권위 있는 정부 기관이 공식적으로 결정할 기본 방침이라고 정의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정책이 그 본래의 목적을 달성하기까지 정책의 재설정, 정책 결정, 정책 집행, 정책 평가, 정책 결과의 한류의 일련의 과정을 정책 과정이라고 하는데요. 이와 같이 일반적인 정책 과정의 입장에서 청소년 정책도 첫째, 청소년 정책의 의제 설정, 둘째, 청소년 결정, 정책 결정, 셋째, 청소년 정책의 집행, 넷째, 정책평가의 일련의 체계적 형성 과정을 거쳐 이후 청소년 정책 결정에 반영하는 한류 과정으로 설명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학습을 하는데 네 가지로 학습을 하려고 합니다. 청소년 정책의 의제 설정 단계, 두 번째, 청소년 정책의 결정 단계, 세 번째, 청소년 결정의 집행 단계, 세 번째, 집행 단계였고, 네 번째, 청소년 정책의 평가 단계로 학습하겠습니다. 먼저 청소년 정책의 의제 설정 단계입니다. 청소년 정책의 의제 설정 단계는 특정한 청소년과 관련한 사회 문제가 정책적 해결을 위한 정책 담당 기구의 관심의 대상으로 부각되어 그것이 정책결정 대상 항목으로 선정 혹은 채택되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의제 설정에는 여러 가지 환경적 요인에 의하여 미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청소년 문제에 대한 언론 매체의 보도 관련한 내용, 세월호 참사 이후에 청소년 안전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청소년 인터넷 게임 중독에 따른 시민단체와 학부모의 인터넷 중독 예방 시스템 요구, 자연권 청소년 수련시설들의 청소년 참여 감소, 청소년 성매매 증가, 청소년 정책 관련 부처의 대처 능력 등을 들 수 있는데요. 이것이 사회의 문제인 동시에 사회적 쟁점이 되기도 하는 겁니다. 의제, 그러니까 어떤 것을 다룰지를 설정하겠다라는 것이라서 그 내용은 사회 문제인 동시에 청소년 관련된 사회 문제겠죠. 청소년과 관련된 사회적 쟁점을 다루는 것인데요. 좀 전에 학습한 것처럼 특정한 청소년과 관련하여 사회 문제가 정책 해결을 위해서 정책 담당 기구에서의 관심의 대상으로 부각되는 그런 항목들을 채택하는 게 의제 설정 단계의 의안이라고 볼 수도 있고, 문제 제기가 될 수도 있고, 무엇을 다룰 것인지에 대한 구체적인 채택, 선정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청소년 정책의 결정 단계입니다. 정책 결정이란 정책 과정 중 의제 설정 단계에서 정부 의제로 채택된 정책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정책 대안을 선택하여 일련의 활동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정책 결정은 미래지향적이고 행동지향적이고 합리적, 분석적 과정이며 가치적, 정치적 과정입니다. 청소년 정책의 결정 단계 또한 의제 설정 단계에서 정부 의제로 채택된 정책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정책 대안을 선택하는 일련의 결정 과정을 말합니다. 정책 대안을 선택하는 일련의 과정은 청소년 정책 목표를 설정하는 데 있습니다. 이 목표를 설정하기 위해서는 해결할 정책 문제나 달성할 정책 목표로 얻게 되는 효과, 정책 문제 해결이나 정책 목표 달성을 위한 비용, 정책 효과와 정책 비용의 배분, 정책 문제 해결 가능성과 정책 목표 달성 가능성을 고려한 요소들입니다.
정책 목표를 설정한 후에는 정책 대안을 광범위하게 탐색하고 개발해야 합니다. 즉, 청소년 정책 목표를 설정한 후 최선의 수단을 결정하기 위해 해결할 정책 문제 또는 달성할 정책 목표를 명확히 하고 정책 대안을 탐색, 개발하며 정책 대안이 가져올 결과를 예측하고 정책 대안 결과를 비교, 평가하여 최선의 정책 대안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정책 대안은 과거의 정책, 각국의 정책 사례, 과학, 기술 모형의 적용, 주관적, 객관적 방법 등을 원천으로 하여 살펴보는 것입니다. 또한 청소년 정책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정책 대안의 선택 기준은 학자마다 다양하나 바람직한가를 판단하는 소망성과 구체적으로 정책 대안을 실현 가능한지를 보는 실현 가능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소망과 실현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소망성이란 효과성, 능률성, 공평성, 적합성, 적정성 등이 소망성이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실현 가능성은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법적, 기술적으로 실현 가능한가라는 입장에서 정책을 결정하는 결정 단계입니다. 좀 전에 본 것처럼 합리적, 분석적 과정을 거치고 가치적, 정치적 과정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기본적으로 결정하고 난 뒤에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해결할 정책 문제와 달성할 정책 목표가 얻게 되는 효과, 정책 문제 해결이나 정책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비용, 정책 효과와 정책 비용의 배분, 정책 목적을 해결할 가능성, 정책 목표 달성 가능성 등을 고려하는 전반적인 내용들이 다 포함되는 내용으로 결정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청소년 정책 집행 단계에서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청소년 정책 집행 단계란 일련의 청소년 정책 과정 가운데 청소년 정책 결정 단계와 청소년 정책 평가 단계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실천적 단계로서 청소년 정책 내용을 실현시키는 것입니다. 성공적인 청소년 정책을 집행하기 위해서는 집행의 수단으로서 예산, 인원, 정보, 권위 등 자원의 확보, 설득, 유인, 강압의 방법 등 정책 대상 집단의 순응을 확보하는 것도 중요하며 집행자의 능력과 태도, 정책 내용의 정확성과 일관성, 집행구조의 집행조직의 구조 등이 중요한 것도 일반적인 정책 집행의 내용과 같습니다. 이에 관한 절차는 첫째, 청소년 정책 집행에 필요한 정책 지침을 작성한다. 둘째, 청소년 정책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실현에 필요한 자원을 마련한다. 셋째, 청소년 정책을 실현하는 활동을 한다. 마지막으로 활동의 도중이나 종료 후 점검, 평가, 시정하는 단계로 진행한다. 집행조직은 여성가족부가 청소년 정책의 조정 기능을 갖고 있으며 이를 뒷받침하는 기구로는 청소년 정책위원회가 있고 지방자치단체는 지역청소년 정책을 집행하고 청소년 육성에 관한 지방자치단체의 중요 시책을 심의하는 지방청소년 육성회가 있습니다. 또한 청소년 업무를 전담할 청소년 육성 전담 공무원과 집행기구인 청소년 육성 정책기구를 청소년 기본법에 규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집행을 하는 절차에서는 그 집행이 필요한 정책 지침이 작성되어야 되고 실현하기 위한 필요한 자원이 마련되어야 되며 실현 활동이어야 하고 또한 활동 중간이나 그리고 종료했거나 그러한 내용들을 점검, 평가, 시정하는 단계 모두가 집행 단계에 해당하는 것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청소년 정책의 평가 단계입니다. 청소년 정책 평가는 사회과학의 연구 방법을 응용하여 정부 간의 프로그램 개념화와 설계, 집행, 효율을 평가하는 데 사회과학적 연구 절차를 체계적으로 운용하여 모니터링하고 효과성과 능률성을 판단하고 증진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이러한 청소년들의 평가 유형은 일반적으로 정책평가 유형과 마찬가지로 형성평가와 총괄평가, 능률성평가, 적합성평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형성평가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성평가란 과정적 평가를 말합니다. 청소년 프로그램이 집행 과정에 있으며 아직도 유동적일 때 프로그램을 개선하기 위하여 수행하는 평가를 말합니다. 둘째, 총괄평가입니다. 총괄평가는 영향평가, 산출평가, 효과성평가라고 할 수 있는데요. 특정 청소년 정책이 집행된 후 그 특정의 청소년 정책이 효과를 가졌는가를 알아보는 평가를 말합니다. 셋째, 능률성 평가인데요. 능률성 평가는 특정 청소년 정책에 의해 판단된 효과나 편익이 투입된 비용에 비추어 정당화될 수 있느냐 하는 것을 검토하기 위한 평가입니다. 넷째는 적합성 평가입니다. 청소년 정책이나 사업이 정책적 입장에서 바람직한 것이냐 하는 것을 체계적으로 검토하는 평가입니다. 여기서 청소년 평가는 특성상 정책 종결이 아니라 해마다 시행되고 청소년 대상으로 하는 것이므로 단기적인 정책이 아닌 장기적인 정책으로 성과물도 단시간 내에 나타내지 않고 사후평가보다는 과정상 시행하는 형성평가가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제5차 청소년 기본계획 수립에 청소년 정책 추진 기반 강화 과제로 청소년 정책이 청소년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측정하고자 정부와 지방자치단체의 주요 정책 중 청소년 연령차별적 요소에 관한 효과를 평가하기 위한 목적으로 현재 시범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청소년 정책 제도로서 청소년 정책 영향평가제가 있습니다. 좀 전에 학습한 것은 청소년 정책의 형성 과정에 대해서 학습을 했습니다. 먼저 일반적인 정책의 그 본래의 목적을 달성하기까지 정책 의제 설정, 정책 결정, 정책의 집행, 정책의 평가, 정책 결과 환류와 같은 일련의 과정을 거치듯이 오늘 학습한 청소년 정책 형성 과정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누어서 학습을 했습니다. 먼저 청소년 정책의 의제 설정, 두 번째 청소년 정책의 결정 단계, 세 번째 청소년 정책의 집행 단계, 네 번째 청소년 정책의 평가 단계로 나누어 학습했습니다. 의제 설정 단계는 특정한 청소년과 관련된 사회 문제가 정책적 해결을 위한 정책 담당 기구의 관심의 대상으로 부각되어 그것이 실제 정책 대상의 항목으로 선정 혹은 채택되는 과정을 의미하는 거로, 예를 들면 청소년 문제 관련한 언론 보도된 내용이나 세월호 참사 등 청소년의 안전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청소년 인터넷 게임 중독에 따른 시민단체나 학부모의 인터넷 중독 예방 시스템 요구, 그리고 자연권 청소년 시설들의 청소년 참여 감소, 청소년 성매매 증가, 청소년 정책 관련 부처의 대처 능력 등을 의제로 결정할 수 있다라는 것이었고요. 두 번째, 청소년 정책 결정 단계는 정책 과정에서 의제 설정 단계를 넘어선 정부 의제로 채택된 정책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정책 대안을 선택하는 일련의 활동이 결정 단계다. 이러한 정책 결정 단계는 미래지향적이어야 하고 행동지향적이어야 하며 합리적, 분석적 과정이며 가치적, 정치적 과정이어야 한다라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이러한 내용들이 목표를 설정하기 위해서는 해결할 정책적 문제와 달성할 정책적 목표를 얻게 되는 효과, 정책 문제 해결이나 정책 목표 달성을 위한 비용, 정책 효과와 정책 비용의 배분, 정책 문제 해결 가능성과 정책 목표 달성 가능성을 고려한 요소 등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었고요. 이때 정책의 대안으로서는 과거의 정책, 각국의 정책적 사례, 과학, 기술, 모형과 같은 내용들을 적용해서 주관적, 객관적 방법의 원천으로 살펴보고 결정해야 한다. 청소년 정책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정책 대안의 선택 기준이 다르지만 소망성이라고 하는 효과성, 능률성, 공평성, 적합성, 적정성이나 구체적인 정책 대안 실현이라고 하는 실현 가능성으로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법적, 기술적 내용들을 가지는지를 보고 결정 단계에 해당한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세 번째, 정책의 집행 단계를 말씀드렸습니다. 집행 단계란 정책 결정 단계와 또한 정책 평가 단계 사이에서 일어나는 실천적 단계라고 이야기했고요. 이 절차에서는 청소년의 집행에 필요한 정책 지침이 작성되어야 되고, 청소년 정책을 실현하기 위해 실현에 필요한 자원, 재원이 되겠죠. 뭐 예산이 되건 사람이 되건 뭐 물질이 되건 하여튼 그러한 정책 재원에 필요한 여러 가지 내용들이 함께 있어야 된다. 셋째, 청소년 정책의 실현을 위한 활동. 마지막으로 활동 도중이나 종료 후에 점검, 평가, 시정하는 한류적인 내용들도 진행되어야 한다. 중간중간이라도요. 이러한 내용을 집행했다면 이제 다 평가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평가로 네 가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청소년 정책 평가 유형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형성평가, 총괄평가, 능률성 평가, 적합성 평가라고 했습니다. 형성평가는 과정평가이고 청소년 프로그램이 집행 과정에 있으며 아직도 유동적일 때 프로그램 개선을 하기 위한 수행평가가 형성평가라고 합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과정평가라고도 한다라고 금방 다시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 총괄평가인데, 총괄평가는 영향평가, 산출평가, 효과성평가라고 하기도 하고, 특정 청소년 정책이 집행된 후에 그 특정의 청소년 정책이 효과를 가졌는지를 알아보는 내용으로 총괄평가입니다. 능률성 평가는 특정 청소년 정책에 의한 판단된 효과나 편익이 투입된 비용에 비추어 정당화될 수 있느냐 하는 것을 검토하기 위한 능률성입니다. 그러니까 효과성이라고 이야기하는 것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능률이니까요. 편익에 따른 효과나 편익에 따른 내용이라서 그냥 효과성 평가하고는 또 다른 겁니다. 그래서 능률성 평가입니다. 네 번째 적합성 평가인데요. 적합성 평가는 청소년 정책이나 사업이 얼마나 적합하냐, 바람직하냐, 뭐 적합이라는 그냥 뭐 맞냐 맞냐가 아니라 바람직한 방향으로 하고 거기에 얼마나 체계적으로 이루어졌는지를 검토하는 적합성 평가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형성평가, 총괄평가, 능률성 평가, 적합성 평가 네 가지입니다. 다음은 한국 청소년 정책 기본 계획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